저를 선택하신 당원 동지들이 후회하지 않을 정치, 저를 선택하지 않으신 당원 동지들도 존중하는 정치, 더 나아가 국민의힘을 지지하지 않는 분들도 고개를 끄덕이는 정치를 하고자 합니다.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일은 옳지 않다. 폭풍을 두려워하며 폭풍을 바라보는 일은 더욱 옳지 않다. 제가 당대표로 있는 한 결코 폭풍 앞에 여러분을 앞세우지 않겠습니다. 제가 새로 선출된 지도부와 함께 스스로 폭풍이 되어 여러분을 이끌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폭풍을 뚫고 미래로 갑니다. 미래로 가는 첫날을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는 행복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변화의 시작, 함께 합시다. 고맙습니다.
예, 변화와 민심에 그 여러분들의 부응하는 한동훈 당대표 시대가 이제 시작됩니다.
예, 한동훈 대표입니다. 저도 이제 한 대표라는 말이 입에 익어야 되겠죠.
황우여 비상대책위원장께서 이제 새로이 당대표가 된 한동훈 새 대표에게 당기를 인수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10분 정도 당대표 수락 연설을 했습니다. 뒤에 인요한, 장동혁, 김민전, 김재원, 진종오 이런 함께 이제 이른바 한동훈 지도부를 이끌게 될 최고위원들과 함께 일단 수락 연설을 했고요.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새로운 국민의힘의 새로운 미래가, 새로운 시대가, 새로운 변화가, 그리고 새로운 활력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아마 뒤에 이제 앞에 한동훈 후보 지지자들뿐만 아니라 당원들이 꽤 이름 석자 한동훈을 연호하는 모습도 봤습니다.
자, 이제
황우여 비대위원장으로부터 국민의힘의 당기를 넘겨받게 됩니다.
국민의힘 당기가 새로운 당대표 한동훈 대표에게 인계됩니다.
이제 집권 여당의 당대표가 됐습니다. 앞으로 국민의힘의 2년을 이끌 한동훈 신임 당대표입니다.
국민의힘 변화와 새로운 시대의 민심의 부흥을 위하여,
물론 뭐 당원 투표가 반영돼 있습니다만 선출직으로서는 처음으로 일단 이렇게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하여
당기가 한번 빠졌군요. 예. <laughs> 선출직으로서 이제 처음으로 당대표가 됐기 때문에 그동안에 윤석열 정부의 초대 법무부 장관 그리고 총선 100일 동안에 집권 여당의 비대위원장 그리고 이제 당대표까지 무려 반년이 채 되지 않은 시점에 벌써 직책이 세 번이나 바뀐 한동훈 신임 당대표입니다.
헤쳐 나아갑니다. 그리고 힘차게 전진합니다. 국민의힘 만세! 한동훈 만세! 대한민국 만세!
네, 이제 당대표에게, 새로운 당대표에게, 다음 당대표에게 국민의힘의 당기가 주어졌습니다.
62.8%로 지금 당기를 받았고요. 예.
그리고 새로운 지도부와 함께
당기가 넘어갔고요. 이제 기념 촬영도 하고 있는데요. 그 현장 이제 국민의힘의 제4차 전당대회 일산 고양에 있는 킨텍스에서 열린 이번 전당대회 이제 매듭 지어졌고요.
지금의 이 모습, 새로운 희망을 엿볼 수 있는 이 모습을 카메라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튜디오로 본격적으로 들어와서 62.8%가 주는 의미가 뭔지 이것부터 좀 하나하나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 역사의 한 페이지가 이렇게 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른손과 왼손으로 국민의힘의 당기를 꼭 쥔 채 연호하고 있는 한동훈 신임 당대표.
여러분, 힘찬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이제 바로 옆에가 이제 장동혁 수석 최고위원이 될 테고요.
새로운 국민의힘의 새로운 도약을 위하여.
인요한, 김민전, 그리고 김재원, 진종오 이 5명과 함께 국민의힘의 새 지도부를 이끌게 됐습니다.
네, 더욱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는 보수의 국민의 힘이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예, 와보겠습니다. 이제 현장.